서론. 손태진의 눈부신 성과. 손태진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혁신적인 아이콘으로 그의 최근 음반이 단 1시간 만에 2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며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 이 성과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서 팬들과의 독특한 관계, 전략적 마케팅, 그리고 손태진이 가진 예술적 비전이 결합된 결과물이다. 본 기사에서는 손태진의 성공적인 음반 출시와 그 배경에 숨겨진 비밀들을 분석하고 팬들이 어떻게 이러한 경이로운 성과를 만들어냈는지에 대한 심층적인 이야기를 다룬다. 1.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과 현대 트로트의 변화. 손태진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킨 인물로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깨고 현대적인 요소를 가미하여 트로트 장르를 재해석했다. 그의 음악은 감성적이며 세련된 퍼포먼스와 독특한 음색으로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손태진은 기존의 트로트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다양한 세대와의 소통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손태진의 히트곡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깊은 감동을 주는 가사와 멜로디로 구성되어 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음악적 인기를 얻는 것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변형하여 새로운 세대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로 만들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손태진의 노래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리듬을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 2. 손태진의 소속사와 팬들의 열정. 손태진의 성공에는 그의 소속사의 전략적인 지원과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큰 역할을 했다. 그의 소속사는 앨범 제작, 마케팅, 무대 연출 등 모든 면에서 손태진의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행해 나갔다. 앨범의 품질을 높이기 위해 많은 자원과 노력을 투자했으며 이를 통해 손태진의 음악적 역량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반면 손태진은 소속사의 지원을 바탕으로 음악적 발전에 끊임없이 노력했다. 그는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를 완성하기 위해 꾸준히 연습하고 연구했으며 팬들과의 소통에도 진심 어린 마음으로 다가갔다. 이러한 진심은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팬들은 더욱 뜨거운 지지와 응원으로 화답했다. 3. 팬들이 만들어낸 기적의 순간. 손태진의 최근 음반이 단 1시간 만에 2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한 것은 팬들의 열정적인 지원이 큰 역할을 했다. 팬들은 음반 발매 전부터 큰 관심을 보였고 발매 당일에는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적극적으로 홍보 활동을 펼쳤다. 이러한 팬들의 활동은 손태진의 상업적 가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그의 음악적 성공을 더욱 확고히 하는 데 기여했다. 팬들은 손태진의 음반 발매를 기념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응원했다.
음반 발매 당일에는 팬들이 일찍부터 공연장에 모여 응원 도구와 슬로건을 준비하고 직접 손태진의 무대를 기다리며 열정을 표현했다. 이들의 응원은 손태진이 무대 위에서 더 멋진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데 큰 힘이 되었으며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켰다. 4. 손태진의 글로벌 도전과 국제적 영향력. 손태진은 국내 시장에서의 성공을 넘어 국제 무대에서도 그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 장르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포부를 담고 있다. 손태진의 새로운 앨범은 전통적인 트로트와 다양한 음악 장르를 융합하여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다. 손태진의 글로벌 도전은 그의 음악적 비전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열정과 노력의 결과물이다. 그는 해외 투어와 국제 음악 페스티벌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은 국내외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트로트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인정받는 장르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다. 5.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와 소통. 손태진과 그의 팬들 간의 관계는 단순한 팬덤 문화를 넘어서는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듣고 공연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성장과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자처하고 있다. 팬들의 사랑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서 손태진의 음악과 무대에 대한 진심 어린 존경과 애정에서 비롯된다. 팬들은 손태진의 생일이나 특별한 날에는 기부나 이벤트를 진행하며 그의 음악을 더욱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한다. 이러한 팬들의 활동은 손태진의 음악적 성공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그의 사랑과 감동이 세상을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데 일조하고 있다. 손태진은 이러한 팬들의 지지에 대해 항상 감사함을 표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한다. 6. 손태진의 음악적 도전과 미래의 비전. 손태진의 새로운 앨범 프로젝트는 그가 지금까지 보여준 것과는 다른 새로운 시도로 가득 차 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며 이를 통해 또 한 번 음악계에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고자 한다. 손태진은 현재 여러 유명 작곡가들과 함께 작업하며 앨범 제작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그의 음악적 도전은 단순히 새로운 곡을 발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전통적인 트로트의 아름다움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대담하게 결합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이러한 시도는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손태진의 음악적 비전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7. 팬들의 사랑과 응원. 손태진의 성공을 이끄는 원동력. 손태진의 성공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크게 의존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무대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다. 팬들은 손태진의 음반 발매와 공연을 적극적으로 홍보하며 그의 음악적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와 열정은 손태진이 계속해서 높은 성과를 이룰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성장과 성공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하고 있다. 손태진의 무대는 그의 팬들에게 큰 의미가 있으며 팬들은 그의 공연을 통해 삶의 활력을 얻고 힘을 받는다. 손태진과 팬들 간의 특별한 유대는 앞으로도 변치 않을 것이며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관계는 손태진이 앞으로 나아갈 모든 길에 커다란 힘이 될 것이다. 결론. 손태진과 팬들의 미래. 손태진은 현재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도전과 글로벌 비전은 앞으로도 많은 주목을 받을 것이다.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와 소통, 그리고 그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손태진의 성공을 이끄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손태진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으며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손태진과 그의 팬들은 함께 성장하고 서로를 지지하며 앞으로의 도전에 맞서 나갈 것이다. 팬들의 사랑은 단순한 인기와 관심을 넘어 손태진의 음악과 사람됨에 대한 진심 어린 존경과 애정에서 비롯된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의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깊어지며 손태진이 음악계에서 이루어낼 미래의 성과를 기대하게 한다. 팬들의 응원과 손태진의